연대기 성경강좌 초급 제백삼십이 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에서 삼십 장 내용을 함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입니다. 회개를 촉구하는 예레미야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예레미야에게 성전뜰에 서서 모든 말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길에서 돌아오면 재앙을 내리려고 했던 모든 뜻을 돌이켜서 용서하겠다. 그러니까 회개하면 용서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율법을 행하지 않으면 저주거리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이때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해요. 제사장들, 선지자들, 모든 백성이 붙잡고 죽여야 한다. 예레미야를 붙잡고 죽이겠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악한 예언을 했다고 모든 백성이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해서 모였다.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덤볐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때 예레미야를 변호하는 장로들이 등장합니다. 고관들, 모든 백성은 예레미야를 죽일 만한 이유가 없다고 말해요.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서 모든 백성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히스기야 시대 때 미가가 악한 예언을 했지만 왕이 죽이지 않았다. 예레미야를 죽이는 것은 생명을 스스로 해롭게 하는 것이다. 해서 예레미야가 바른 예언을 했지만 그것 때문에 죽이려고 했을 때 예레미야를 죽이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선지자 스마야의 죽음과 보호받은 예레미야라는 거죠. 스마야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스마야도 예레미야처럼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바른 예언을 했죠. 그 예언을 했는데 죽이려고 하니까 이집트로 도망을 갔어요. 도망갔는데 잡혀와서 여호야김 왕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의 경우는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라고 하는 사람이 보호해 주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해서 죽음 당할 뻔했는데 스마야는 죽었지만 예레미야는 보호를 받았다. 이렇게 아주 살벌한 시대에 예레미야가 예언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예레미야서 이십칠 장입니다. 다시 임한 예언이죠. 시드기야가 이제 왕일 때니까 여기 이제 오류가 있어요. 여호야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예레미야 이십칠 장 여호야김이라고 쓰지 말고 시드기야로 이름을 바꿔가지고 봐야 돼요. 시드기야가 다르기, 다스리기 시작할 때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어, 열왕기 하에 의하면 시드기야의 본명은 맛다니아입니다.
바벨론 왕이 여호야긴을 붙잡아 가면서 왕으로 세웠고 이 시드기야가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시드기야 때 임한 예레미야에게 임한 예언의 말씀이죠. 모든 땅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주신다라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는 믿지 말라. 반드시 바벨론에게 망하고 바벨론 왕을 섬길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가 예언을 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시드기야 왕에게 이제 권면을 하는 겁니다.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목에 메고 섬기며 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는 나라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는다. 그러니까 바벨론 왕에게 차라리 항복해라 라는 거죠. 그래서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을 것이라는 선지자의 말은 거짓 예언이다 라고 예레미야가 이제 시드기야에게 알려주었죠. 그리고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 전한 예레미야의 권면이 있습니다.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에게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을 듣지 말라라고 말을 했습니다. 바벨론에서 속히 돌아온다라고 말했지만 거짓 예언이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 왕을 섬기도록 해라. 그러면 살 수 있다. 그리고 성전과 나라의 모든 기구는 바벨론으로 옮겨졌다가 다시 되돌아온다. 나중에 이제 포로 귀환 때 이루어질 모든 일을 예레미야가 다 예언을 한 거예요. 이렇게 예언을 해서 거짓말 듣지 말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라. 이렇게 예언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예레미야 이십팔 장입니다. 평화가 있을 것이라고 예언하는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등장합니다. 하나냐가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했습니다. 예언을 한 거죠. 하나님께서 성전 기구와 포로를 이 년 안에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냐의 예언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반론을 제기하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제사장들과 백성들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합니다. 네 예언대로 성전 기구와 포로들이 이 년 안에 돌아왔으면 좋겠다.
하지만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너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다. 이렇게 돌려서 얘기했지만 하나냐 네가 했던 예언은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나무 멍에를 꺾어버리는 하나냐, 하나냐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가 예언을 할 때 나무 멍에를 하나 가져다가 목에 걸고 여러분들이 바벨론 왕을 멍에 메고 섬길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냐가 예레미야의 목에서 나무 멍에를 빼앗아 부러뜨려 버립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 년 안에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어버린다라고 또 거짓 예언을 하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거짓 선지자 하나냐의 죽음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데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나무 멍에 하나냐가 갖다가 부러뜨렸지, 쇠로 된 멍에를 만들어서 예언해라. 그래서 쇠 멍에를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서 바벨론 왕을 섬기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섬기게 하신다 라고 예레미야가 예언을 하고 선지자, 선지자, 거짓 선지자 하나냐는 죽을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가 예언을 했어요. 그랬더니 실제로 칠월 달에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죽어버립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입니다. 편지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편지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예레미야가 편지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보냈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너희는 거기에서 집을 짓고 살도록 해라. 텃밭을 만들어서 농사지어서 열매를 먹도록 해라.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번성하도록 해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다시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된다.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신다. 이 편지 내용 굉장히 예레미야서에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유다에 남아있는 사람들에 대한 징벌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형제, 나머지 백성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서 학대당하게 하신다. 그들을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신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예언한 자는 바벨론 왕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짓 선지자 스마야에 대한 경고가 나옵니다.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스마야가 편지를 보내가지고 이제 그 포로로 잡혀간 상태에서 편지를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예레미야를 책망하라. 예레미야가 잘못이 없죠. 하나님 말씀 그대로 전했는데 책망하라 라고 하는 거죠. 이 글을 보낼 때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해서 편지를 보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보내지 않았는데 스마야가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고 있다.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했기 때문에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땡땡 같이 넣어주세요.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고 하는 복된 일을 그는 보지 못할 것이다. 거짓 예언을 해서 진짜 선지자를 괴롭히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도 아닌 것을 가짜로 하게 했기 때문에 모든 후대가 다 끊겨버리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포로로 돌아오게 하는 그것도 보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 책망이 굉장히 크세요. 거짓 선지자, 거짓말하면 절대 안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만 행해야 돼요. 그 다음에 예레미야 삼십 장입니다. 포로에서 반드시 돌아오게 하신다는 그 약속을 하고 있죠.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할 날이 분명히 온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약속이죠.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주었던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차지하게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해서 하신 말씀의 내용이 무엇이냐? 그날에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리고 포박을 끊을 것이다. 포로 생활을 끝내게 해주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할 것이다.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는 말씀이죠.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멸망시킬 것이다. 바벨론 뭐 당연하고 같이 들어왔던 에돔 마찬가지고 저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짓이겨버리고 짓밟아버렸던 모든 이방 나라들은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네 죄가 많아서 고난을 받게 하고 잔인한 징계를 내렸다. 이제 포로로 잡혀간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너를 먹는 자는 잡아먹, 잡아먹힐 것이고 대적은 사로, 사로잡혀갈 것이다. 징계당한 이유는 이것이지만 그 징계에 사용됐던 모든 나라들은 망하게 된다는 거죠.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며 그렇게 회복되게 해서 너를 완전히 고쳐줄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야곱 자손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고 압박하는 사람은 벌할 것이다. 바벨론은 완전히 멸망당했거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포로로 잡혀가는 것은 이건 당연한 거예요. 왜? 여기 나오잖아요. 예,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징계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 징계는 반드시 끝난다. 너를 징계할 때 사용했던 나라도 망하게 할 것이고, 그 다음에 포로로 잡혀갔던 모든 사람들은 다시 다 돌아오고 너희를 괴롭혔던 사람들에게는 벌을 내릴 것이고, 나는 너희의 영원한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영원히 내 백성이 된다 라는 약속의 말씀이 바로 삼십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